자, 배달 시작 한번 해보자. 오늘도 지금 많이 바쁨이라는데 콜 바로 아직 안 들어왔고요. 뭐 바쁜 거 맞아? 왜 콜 안 줘? 원래 나오자마자 바로 줘야지. 이럴 땐. 콜 안 주면 기름을 한번 넣을까? 바로 콜 줘버리네. 아, 여기는 솔직히 너무 멀어요. 첫 콜부터 일산을 보내버리려고 하네. 웬 걸리냐?
주유를 시작하였습니다.
오케이, 기름 넣고 바로 콜 왔고 바로 가겠습니다. 주문 받자마자 조리 완료가 됐다고 뜨네. 아, 뭔가 하늘은 비 올 것 같은데 예보는 비가 안 온다고 돼 있거든요? 역시 라이더분들 전투적이야. 이 밥 가져올 때 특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무서운 형들 많아 역시. 제트피케이에스요.
조금 기다리셔야 돼요.
네. 아, 바로 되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 와, 여긴 엄청 많이 팔리는구나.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그래도 금방 나왔고 조금 멉니다. 이게 빠를까요, 과연? 그러겠지? 아, 역시 끝이구만. 역시 일 층 나와야지 콜이 많네요. 단가도 좋고. 아, 치킨. 오, 위험해. 네, 수고하세요. 아, 보자다 가봅시다. 와우. 이렇게 바로 앞이다. 어, 럭키. 오, 냄새 좋다 근데. 아, 저번에 배달 실수 한 번 이후로 또 긴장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에 단점은 디콜이 없네. 아, 아, 반대쪽에도 문이 있구나. 다음은 회포장. 월요일 아침. 아, 쿠팡 미션이 있는데 미션이 여섯 시부터 열 시 반까지인가 일곱 번 하는 건데 이 동네도 새벽에 콜이 있으면 무조건 하, 하고 싶은데 여기 파주는 그렇게 없습니다, 콜이. 서울 이런 데는 콜이 되게 많은가 봐요, 새벽에도. 그러니까 이런 미션을 주겠지? 안녕하세요. 난 한 칸 내려왔는데 지하 이 층이네요. 큰일 날 뻔했다. 또 오토바이 못 찾을 뻔했어요. 자, 회째 배달했고, 자, 디콜이 들어와야 할 텐데 아직 콜이 없습니다.
오케이, 빨리 나왔고. 저보다 먼저 오신 기사님 계셨는데 제가 먼저 받았네요. 운이 좋았어. 음, 이렇게 적어줬어? 장어집에서 드시는 건가? 뭐지? 어디야? 아, 네, 맞아요. 네, 맛있게 드세요. 가게 상호명을 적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교촌인데 조리가 좀 걸리지 않을까 싶은데.
나오려면 십 분 안에는.
담배 하나 필 겸 기다리지 뭐. 진짜 십 분인지 아닌지 한번 봐봐야지. 와, 진짜 딱 십 분 걸렸네. 자, 십 분 쉬었으니까 다시 슉슉 달려보겠습니다. 아, 비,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는데, 아, 불안하네. 다시 안 오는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들 그냥 남자답게 하겠습니다. <laughs> 비 안 올 것 같은데? 근데 비 안 오는데 콜은 왜 안 와? 왔다. 아이, 일산 안 가요. 아, 이상한 데 보내지 말고 비 오니까. 감사합니다. 아, 이거를 비를, 비가 내린다고 해야 되나? 좀 불편한 정도인데. 아, 어, 비 많이 오는데? 아닌가? 내가 달려서 그런 건가? 이게 걸어다니는 사람들도 애매한가 봐요. 우산 쓰신 분들이 있고 안 쓰신 분들이 있어. 비 오는 날 첫 운전이네, 어떻게 보면. 근데 제가 초보라서 그런 거 같아요. 저만 호들갑인 것 같아요. 지금 배달하시는 다른 기사님들 보면은 차분해. <laughs> 침착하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너무 멀다 이번에. 아, 아니야. 아, 디콜을 줘야지 이득일 것 같은데요. 이거 너무. 비 오는 날 주차장 조심하라고 하셨거든요. 엘리베이터에서도 좋은 냄새가 나네. 좋은 아파트 그런 건가? 콜이 당연히 없겠지. 어? 어, 콜도 났어, 진짜. 어, 나 웬일이래? 디콜이 없을 줄 알았는데 잡혔어요. 어, 운이 좋았다. 어쨌든 여기 벗어나는 콜. 뭐 단가가 썩 좋진 않지만 그래도 여기서 콜을 준 게 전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 출구가 어디였지? 자, 비야 그만하라. 아직 안 나왔겠지? 안녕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오케이, 가자. 아, 운정의 모든 배달은 내가 가져가겠다. 버스가 가면 출발.
문이 열렸.
어, 일 층, 일 층, 일 층, 오케이. 다음도 치킨집 조리 완료됐다고 하거든요. 여기쯤 있었는데 지코바가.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디콜. 삼천 원은 안 갈래. 자존심이 있지. 삼천 원은 오바지. 그래도 길 건너서 가야 되는데, 그죠? 아까 교촌 되기 십 분 빼고는 뭐 나머지는 나쁘지 않네요. 디콜 아이준이 요 집인가? 아, 이거네. 아, 콜이 없네. 오케이, 콜 들어왔고, 과연. 자, 여러분들 이제 드디어 마지막 콜 할 때가 왔습니다. 자, 저는 이걸로 마지막을 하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비오는 날 오토바이 운전해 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맛보기로 해봐가지고 그나마 좀 다행인 것 같네요. 뭐 비 오는 거라고 말하기 좀 애매하긴 하지만 오토바이 사고 처음으로 물 맞았네. <laughs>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어쨌든 오늘 나쁘지 않았네요. 여태까지 배달하면서 한 시간짜리 시급을 쳤을 때 제일 큰 매출을 기록한 것 같습니다. 뭐 운이 좋았겠죠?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십칠 분인데 뭐 배달하고 집 가고 하면은 한 십 분 정도 되겠네요. 열한 시 씻고 자야지. 고삼 수능 끝나고 스무 살 돼서 딱 첫 알바 시작한 게 보드람 치킨집이었는데 그때 그 향기가 났네요. 추억에 젖었어요, 순간. 그때 처음인데 사장님 저 엄청 좋아해 주셨거든요. 일 열심히 하고 잘한다고. 뭐 입 바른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칭찬 받았습니다. 고급 인력이라고 하셨거든요, 그만둘 때. 저 같은 고급 인력을 어디서 구하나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네, 너무 티엠아이인가? <laughs> 보드람 사장님 잘 계시나 모르겠네. 아무튼 저는 추억을 뒤, 뒤로 하고 이 배달을 마지막으로 아, 집으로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고프로 배터리 없는 것도 알고 있었는데 일부러 배터리 교체 안 하고 그냥 간 거거든요. 근데 배달하고 엘리베이터 탔는데 저희 동네 가는 길 콜이 떠가지고 아, 고민하다가 그거 하나 하고 가기로 했습니다. 찐막 진짜 마지막 콜입니다. 저도 빨리 가서 <laughs> 씻고 싶은데 이 사람의 욕심이라는 게 참, 아니 이럴 줄 알았으면은 그냥 배터리 교체하고 계속 할걸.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요. 감사합니다. 치킨도 푸짐하고만. 자, 진짜 마지막. 와, 만 오천 원이면 땡기긴 하는데 욕심 부리지 않겠습니다. 근데 이러다가 집에 못 갈 것 같은데. 욕심내다가 집을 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 아파트 맞은편까지 왔습니다. 이래서 내가 킨 거야. 이래서. 물론 단가는 똥이지만 저희 집 맞은편 아파트까지 왔어요. 혹시나 해서 켜놨더니 아주 좋아. 자, 여러분들 자꾸 말을 바꿔서 죄송합니다. 이거 하고 진짜 찐찐맛 더 이상 할 수 없어요. 왜냐면 바로 우리 집 아파트 맞은편이기 때문에 저거 하고 저는 집에 가겠습니다. 요거 기대하고 코를 안 킨 거긴 한데 운이 좋았네요. 저번에도 약간 요런 느낌으로 성공한 적 있어가지고. 나온 지 네 시간 됐네. 수고하세요. 럭키 럭키. 자, 마지막 픽업지도 여기 가깝고 배달지도 가깝고 개꿀 개꿀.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저는 이걸 마무리하고 퇴근, 진짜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집 근처에 올라고 차를 아직 안 켜놓고 있었는데 운 좋게 이렇게 됐, 됐네요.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 아, 끝났다.